어, 알 좀 꺼내 먹으려니까 자꾸 알을 품고 있네. 이거 나오면 안 돼. 나오면 뭐 멀리 간단다. 알 아직도 안 갔나? 어, 다 깠네. 어휴, 말, 많이도 나놨네, 알을. 아, <laughs> 많이도 나눴어. 그래, 가만 뭐. 또 알가 간다고 쫓을래. 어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스무 마리 되네. 어휴. 안 돼. 나오면 안 돼. <laughs> 아까 배추, 배추 갖다 줬는데.